유학생들 막 인종차별 때문에 고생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인종차별 없어가지고 한국보다 더 친절하고 그냥 그런 거에 놀, 놀랬, 놀랬다? 그리고 물가 싸고.
안녕하세요. 헤이그에서 지금 파운데이션 공부를 하고 있는 우리 학생분을 만나볼 거고요. 그리고 참고로 우리 제가 지금 인터뷰를 하는 곳은 여기 헤이그 역 앞이에요. 여기에서 내려서 쭉 걸어가면 바로 이제 헤이그 실무중심 대학이 바로 나오죠. 학교까지는 한 오 분.
네.
뭐. 자, 그럼 자기소개하고.
헤이그 파운데이션 학생이고요. 구월 일 일 들어왔고 한 두 달 반 정도 됐으니까 적응하는데 어렵진 않았어요. 안, 그 영어 잘한다고 해가지고 그 가게마다 다 영어 써있는 줄 알았는데
영어, 영어가 생각보다 별로 없지.
다 더치예요.
그치?
네, 더치한 기본적인 거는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숫자 정도? 뭐 등록할 때 한국처럼 보이스로 인증번호 받고 그러잖아요. 그러는데 영어로 알려주고 더치어로 숫자 알려주니까 못 알아들어가지고 한국, 한국말로 받아 적어가지고 네이버 사전 해가지고 인증번호 찾고 그랬는데
들어왔는데 영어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더치를 조금 알아둬야 되는 곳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깜짝 놀랐다.
가 많아요. 네. 네. 많잖아요. 인종차별이 없어요. 유학생들 막 인종차별 때문에 고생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인종차별 없어가지고 한국보다 더 친절하고 그냥 그런 거에 놀, 놀랬, 놀랬다? 그리고 물가 싸고.
아, 맞다.
처음 왔을 때는 아침, 점심, 저녁 다 사 먹는다 생각하고 하루에 십 유로씩 생각했는데 많이 써도 이백?
응.
나머지는 별로 사고 싶은 거 없으면 저금해도 되고.
예? 근데 우리 스포츠 매니지먼트잖아. 그걸로 갈 거잖아? 무슨 무슨 과목 공부하고 있어요?
수학이랑 커뮤니케이션 과목이랑 영어랑 영어 프로젝트 딱 네 과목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쉬운 거부터 얘기해볼까?
하... 놀랬죠? 수학이요. 과장된 표현이지만 계산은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학은 생각보다 정말 할만하다?
할만하죠. 네, 충분히 할만해요.
어려운 과목은 뭐야, 지금 파운데이션에서?
그러니까 커, 커뮤니케이션이 제일 어려운데 내용 자체는 안 어려워요. 근데 영어로 수업하는 게 외국에서 처음 수업하는 거기도 하고 영어로 수업하는 그거 적응하는 게 좀 어려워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과목 자체가 한국어로 타, 따지면 살짝 도덕 그런 과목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답은 정해져 있어요. 그냥 상식 정도? 상식 그런 건데 어려운 내용은 있는데 쉬운 내용도 있단 말이에요, 분명. 근데 그것도 영어 잘 해가면 충분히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결론은 영어로 수업을 잘 따라가면 충분히 할만하다.
네.
자, 이 텀에는 이제 개인 프로젝트를 하는 거고, 둘째 텀부터 팀 프로젝트를 할 건데, 개인 프로젝트 한 내용 좀 좀 알려주면 좋겠다.
네. 주제가 네 개가 있는데 네 개 중에 하나 골라요. 하나 골라서 거기에 대한 과제가 세 개인데 첫 번째 과제는 그러니까 살짝 미니 에세이라고, 에세이라고 보면 돼요. 한 삼백 자 정도 짧게 쓰고, 두 번째는 맥시멈 칠백오십 자, 오백 자에서 칠백오십 자, 그게 에세이. 그리고 세 번째 과제가 피피티, 프레, 프레젠테이션, 네, 발표하는 거.
발표하는 거.
그러니까 한 번 선택할 때 잘 선택해야 돼요. 쭉 끝까지 쭉 가요. 다 첫 번째 일 학기는 다 혼자 하는 거고 이 학기부터 팀플. 네.
그래서 지금 첫 텀에서 개인 프로젝트를 해보니까 어땠어? 어려워?
한글이든 영어든 글을 써본 사람이 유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좀 갈피를 좀 잡기 어려운데 처, 이것도 처음 쓰다, 쓰다 보니까 글을 좀 써봤던 사람들이 잘한 것 같아요.
네.
자기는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유학생들을 이렇게 준비해라고 하는 거 있어?
그러니까 저는 수학이 굉장히 불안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수학에 대한 책을 좀 가졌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수, 한국에 있었을 때 수학을 잘 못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 근데 한 그냥 자습서 한 권씩 정도? 그러니까 고등학교 과정 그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자습서 정도? 그리고 영어는 그냥 아이엘츠 공부했던 거? 그 정도 들고 오면 전혀 무리 없지 않을까. 영어 공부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기 전까지 아이엘츠 공부하고.
그럼 자네 말을 요약을 하자면 막상 여기 헤이그 파운데이션을 해보니까 내가 그렇게 고등학교 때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학은 할만하더라.
네. 그죠?
대신에 영어 준비를 잘하는 것이 훨씬 좋을, 필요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겠네?
네.
우리 학생분하고 사실 제가 저는 친하다고 생각을 해서 되게 격의 없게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덜란드 장점 되게 많잖아요. 굉장히 좋은 학위 과정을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에 취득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기도 하니까, 그중에서 특히 헤이그 실무중심대학교는 스포츠 매니지먼트, 그리고 식품 공정, 화학공학, 그리고 유엑스 디자인 이런 전공으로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이런 전공으로 네덜란드 유학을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이제 헤이그 실무중심대학으로 오시면 되고, 저희 영국유학닷컴이 한국 공식 대표 지원처니까 저희 쪽으로 언제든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